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십 조 예수 그리스도는 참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내용으로 같이 나누고자 하고요. 그 첫 번째 문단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첫 번째 문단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신성에 따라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영원으로부터 나셨으며 만들어지거나 창조되지 아니하셨고 그럴 경우 그는 창조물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성부와 동일한 본질이시고 동등하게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고 그 본체의 형상이신 분이시고 모든 것에 있어서 성부와 동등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본성을 취하실 때부터가 아니라 영원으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음 각 성경의 증거들을 비교해 볼 때 그 성경의 증거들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바입니다. 예. 그 아래쪽의 내용들은 이제 집에 가셔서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제 성자 하나님에 대한 또 내용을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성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이신가에 대한 내용을 일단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왜 성부 하나님은 다루지 않느냐라고 이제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성부 하나님을 다루지 않는 건 이때 당시에도 그랬고 뭐 전에도 그랬고 성부 하나님에 대한 신성은 사실상 어, 의심이 되거나 훼손받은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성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서 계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이제 그분에 대한 설명은 당연히 이제 그 성부는 성부 하나님으로서 계신다라는 이해를 가지고 넘어가는 거고, 이제 왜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느냐? 성자 하나님은 이제 지난주에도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제 끊임없이 그 신성에 대해서 의심을 받으셨고, 성령 하나님은 이제 성령 하나님으로서 존재하시는 분이 과연 진짜 이 위격으로 나눠져 있느냐에 대한 생각조차 하지 않았었던 부분이었고, 그걸 결국은 이제 그 니케아 공회나 이런 공회들을 거쳐서 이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것들을 이해를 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에 대한 신성에 대해서 이제 이 위격이 왜 나눠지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함으로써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보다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넘어가 보면 이제 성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라고 부르는 이제 성자 그리 성자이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으로 불리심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뭘 이야기를 하냐면 동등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성부 하나님과 성자로 불리는 이 성자 하나님은 어떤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떤 위치에 있다? 동등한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과 속성을, 하나님의 이름과 속성을 함께 공유하신다라는 것만으로도 이미 이 두 분의 존재는 같은 위격에 있다라고 이야기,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말씀이 태초에 계시니라라고 하면서 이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넘어가죠, 논리가. 그러니까 이게 저게 어떤, 그러니까 이걸 어떤 논리로 이해를 해야 되냐면, 자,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라는 건 뭐죠? 그 말씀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말씀이 어떻게 됐다고요? 육신이 됐다고요. 자, 육신은 누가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 거잖아요. 자, 그러면 태초부터 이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대요. 그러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태초부터 계신 누구다? 하나님이다라는 논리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이름과 속성. 자, 하나님은 어떤 속성을 가지고 계시죠? 뭐 영원하시며 전능하시며 전체, 요건 좀 이따 나중에 또 볼 텐데, 그런 어떤 속성을 누구도 같이 공유하고 계시다? 성자 하나님도 같이 공유하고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성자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논리가 성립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결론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하시고 예수님은 모든 걸 다 아시고, 예. 자, 예수님이 영원하시다라는 이야기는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아브라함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이제 이 유대인들이, 특히 이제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네가 아브라함을 봤느냐라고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나는 아브라함 이전부터 있었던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이미 아브라함을 그 전부터 계셨던, 이미 태초 이전부터 계셨던 분이시다라는 걸 스스로가 고백하시는 거죠. 증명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모든 걸 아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사마리아 지방을 지나가시게 되시면서 누구를 만나죠? 네. 자, 만나시면서 뭘 하셨어요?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네, 물을 달라고 하시면서 그 사마리아 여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예. 남편이 몇이었으며, 예, 그런 것들을 계속 얘기하시잖아요. 그럼 사마리아 여인이 지금 어떤 마음의 상태인지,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이 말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상태, 그렇죠? 특히 사람의 마음의 상태까지도 다 아신다라는 것들로 성경의 이 증거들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걸 다 아시는 분이시다라는 것들을 이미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속성인 영원하심과 전지하심과 전능하심과 이런 모든 것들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증거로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분이 왜 성자이시냐, 성자 하나님이시냐라고 했을 때 동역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아까는 위치의 동등함을 봤잖아요. 이번에는 역할로서의 동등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함께 동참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도 나와 있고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듯이 이미 이 성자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창조 사역에 이미 동참하신 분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성자 하나님의 신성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고 성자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결국 이야기하는 바가 뭐냐면 성자 하나님은 창조 때에 계셨느냐라는 거에 대한 증거가 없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요한복음이나 히브리서에서 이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창조 사역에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도 함께 참여하시겠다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고, 보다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자, 죄사함이라는 거예요. 자, 죄사함이 뭐죠? 구원이죠, 결국은. 네, 구원에 대한 문제인데, 구원을 이제 우리 좀 더 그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자, 처음에 뭐가 있을까요? 구원을 하기 위해선 심판이 있어야겠죠. 네, 심판이 있어야 되고 정죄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정죄 이후에 이제 우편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께로 이제 올라가는 이제 그런 최종적인 구원이 있겠죠. 자, 이 사역은 누가 할 수 있는 사역이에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사역인 거예요. 심판을 누가 하시는 거예요? 심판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정죄 누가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죠. 구원을 누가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떤 하나의 사역에도 인간이 개입할 여지는 없죠. 자, 여기에서 성자 하나님이 이 사역을 함께 하셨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성자 하나님의 신성을 이제 그 부분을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의 사건을 지심이 어떤 일을 벌이신 거예요? 어떤 일을 완성하신 거예요? 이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고유한 이 역할, 하나님의 고유한 이 능력, 하나님의 고유한 이 권리인 심판과 정죄와 구원의 이 역할을 누구도 함께 하신 거다? 하나, 예, 성자 하나님도 함께 하신 거다. 그럼으로써 성자 하나님이 창조 사역과 이 죄사함의 사역에 모두 다 참여하셨다라는 이 사역을 우리가 이해함으로써 성자도 하나님이시다라는 이해를 갖게 된다라는 거죠. 또한 마지막으로 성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자, 우리 아까도 이제 뭐 목사님도 이제 설교님 말씀해 주셨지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가서 세례를 줘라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 세례를 주는 건 뭐예요? 목사님이 세례를 주는 게 아니에요. 그걸 명확히 하셔야 돼요. 이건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례를 주는 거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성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동등한 위격 속에서 이 세례를 주는 권능이 부여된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이야기를 하셨지만 결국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모두 다 동일한 권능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자, 이 권능은 결국은 뭘 향해 나아가냐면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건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성자로 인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결국은 성부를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결론 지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 부분에서 성자 하나님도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을 취하고 계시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의미에서 이제 성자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이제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럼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처럼 사랑하사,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왜 중요하냐? 왜 그렇게 우리가 많이 들을 수밖에 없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갖추시면 좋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게요. 자, 왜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쵸? 자, 창조주를 거부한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세상을 하나님을 대신해 다스려 했던 인간이 교만과 탐욕으로 인해서 타락하게 되면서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거부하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하나님을 거부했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기능적인 어떤 역할이 아니라 존재론적인 역할이, 그러니까 존재론적인 차원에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이 부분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자신을 즐거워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그러니까 이게 죄의 가장 위험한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게 일 순위였어요. 왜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것들이 기쁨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즐거워함으로써 진짜 즐거움 알았던 거예요. 진짜 자신의 즐거움 알았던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으로 그 값들이 이렇게 꺾여 들어오면서 어떻게 된 거예요? 나를 즐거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나를, 나 스스로를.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즐거움에서 배제되어 버려요. 그러면 거기에는 진짜 즐거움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오늘 목사님께서 굉장히 이제 설교 시간에 강조하셨던 부분이신데, 인간의 타락은 단지 규칙을 어겨서 생긴 문제가 아니에요. 왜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다라고요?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자, 그런데 기능적으로 우린 이걸 자꾸만 이해하려고 해요. 기능적으로 내가 하나님과 분리되었다라는 거에 대해서만 우리가 기능적으로 이해를 하다 보니까 기능적으로 그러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였어요? 제사를 드리는 거였죠. 그러니까 그걸 우리는 제사를 드리면 이게 기능적으로 나아지겠지라고 이해를 했던 거예요. 인간은, 이스라엘 백성은. 근데 단순히 인간의 타락은 기능적으로 하나님과 분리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잘못을 저질러서 그럼 잘못을 용서받고 회개하면 되지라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도록 지음받았던 우리의 형상 자체의 존재 자체가 어그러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셨던 건 뭐예요? 거룩하게 된다라는 게 뭐예요? 거룩이라는 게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는 거란 말이에요. 왜요? 우리가 지난주에 어떤 걸 살펴봤어요? 성부, 성자, 성령은 온전히 사랑으로 인해서 그 관계가 맺어졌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우리에게 부여하신 거라고요. 우리가 창조된 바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가 우리에게 부여된 건데 인간이 그걸 거부함으로써 된 거예요? 그 사랑의 모든 것들을 훼손하고 거부하게 됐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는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서 자, 최소한의 장치를 마련하는 거예요. 최소한의 장치. 내가 너희를 사랑할 수 있는, 그리고 너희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가 뭐다? 제사였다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뭘 한 거예요? 그냥 그 제사만 한 거예요. 그 뒤에 있는 진짜 의미인 사랑을 배제한 채 제사만 드렸다고요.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백날 제사를 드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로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 내가 너희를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 단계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오용하고 거부하는 것에서부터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원리를 망각한 채 그냥 그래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라고 했으니까 그 제사만 드리면 되지. 그걸 지금 누구도 하고 있다? 지금 우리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만 드리면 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그냥 구원받은 자들로서 하는 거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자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그 모습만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자꾸만 우리는 그냥 예배 땅, 예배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걸로 퉁치려고 하는 거죠. 거기서부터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오늘 목사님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 자, 그래서 성자를 향한 성부의 진심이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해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뭘 하셨어요? 독생자를 주셨다고요. 왜요? 우리에 대한 사랑에 대한 표현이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드러나는 건데, 그쵸? 인간의 거부로 인해서 관계가 단절되었던 상황에서 오히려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더욱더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왜냐? 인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인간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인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었으면 그냥 우리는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냥 끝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된 중요한 사건이 인간의 타락이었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단절했던 그 존재, 존재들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그냥 무난하게 타락하지 않고 그대로 왔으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지라고 갈 수 있는데, 이런 타락을 하면서 어떤 결과가 생긴 거예요? 이런 존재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실 수 있구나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생겼다라는 게 죄송해요. 이해의 깊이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한 사랑인데 우리가 이해하는 바에 따라서 때로는 우리의 타락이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이해할 수 있는 지경까지 불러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좋은 의미는 아니에요. 좋은 의미는 아니에요. 근데 그런 깊이까지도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결국은 성부가 성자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뭐예요? 성자를 향한 성부의 영원한 사랑이 자기를 믿는 자들에게도 있게 하기 위한. 뭐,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시지 않고서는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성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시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어야 된다고요. 또한 또한 어떤 일이 있는 거예요? 성부께서 성자를 즐거워하신 것처럼 우리도 성자를 즐거워하시기 위하게 하심이에요. 무슨 말이냐? 성부께서 성자 하나님을 보시면서 어떤 기분이 드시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녀를 볼 때, 여러분들 지금이야 뭐 다 자란 자녀를 볼 때야 이제 여러분들 왼수 같겠지만, 그쵸? 하지만 여러분들의 자녀가 갓 태어났을 때 여러분들의 자녀를 봤을 때 어땠어요? 그냥 그 존재만으로 효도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냥 그 존재만으로 효도하는 거였어요. 왜요? 그 내 자녀가 내 자녀로서 얼마나 귀하고 소중해요. 그쵸? 성부 하나님께 성자 하나님은 어떤 존재였겠냐고요. 그 자체로 이미 이 땅에, 뭐 이 땅이 아니라 그 자체로 이미 즐거움에 완전한 즐거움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부 하나님이 성자를 바라봤던 그 즐거움이 우리에게도 있길 원한다고. 어떻게? 성자 하나님이 이 땅 안에 오심으로 성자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통하여 우리를 성자 하나님의 형제로 부르셔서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단계로까지 불러가시기 때문에, 이건 이제 또 뒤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런 차원에서 성부와 성자가 다를 느껴가신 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이런 차원에서 성부가 성자를 보내셨다라고 우리가 완전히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성부가 성자를 보내지 않으시고는 결코 이 사랑이 완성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랑은 단일 위격의 존재로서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내가 성부였다가 내가 성자여서 이 땅에 오고 내가 성령에서, 이런 개념으로서는 이런 사랑이 완성이 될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성부는 성자를 진심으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에게 알리시길 원하셨고, 우리도 성자를 그렇게 사랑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성육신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성육신이 단순히 죄사함을 위한 기능적인 역할로 이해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시느냐? 성자 하나님을 사랑하신 것 같이 여러분을 사랑하신 거예요. 성자 하나님 같이 여러분들 사랑하셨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을 여러분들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이걸 위해서 성육신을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지 그냥 단순히 죄사함이라는 어떤 기능적인 역할로 이걸 이루신 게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국은 우리에게 이 사랑이 어떻게 된 거예요? 전가되었다고요. 전가가 무슨 말이에요?
우리에게도 부여되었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자, 성부 없이는, 성부를 향한 사랑 없이는 성육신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자, 앞서서는 우리가 이제 성부가 어떻게 사랑을 완성하신 이제 드러내시고자 이해되었잖아요. 성자 또한 성부를 향한 사랑 없이는 성육신 하실 수 없었다고요. 그렇죠? 성육신은 뭐예요? 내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거예요. 내가 신인데 내가 신인 것을 부인하고 뭐가 된 거예요? 피조물이 된 거라고요. 이거는 완전한 부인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었냐고요. 그냥 아 나는 하나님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의 보내심을 그대로 순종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랑 없이는 이게 완전해질 수 없다라는 거죠. 성부의 명하심의 그 부분에 순종하신 거예요. 자, 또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대제사장적 기도가 나오는데, 예수님이 기도하시면 이제 대제사장적 기도를 하시는데 이게 성육신 사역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성령의 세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대신해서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셨죠. 그렇죠? 그러심으로써 성자는 우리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당신의 형제로 부르셨단 말이에요. 형제로 부르신 이 놀라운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던 거예요? 성부 하나님을 아바로 부를 수 있다고요. 아버지로 부르시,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되었고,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보혜사가 되신 거예요. 성자 하나님의 보혜사에서 이제는 우리의 보혜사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일로 말미암아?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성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제임스 패커라는 유명한 이제 트리니티 이제 신학교 교수이셨던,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는데, 제임스 패커라는 교수님이 이제 이야기했던 내용이 뭐냐면, 기독교 신앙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이 뭐냐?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얼마나 잘 인식하고 있느냐라는 거에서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배워서 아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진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어떻게 그 자녀로, 자녀가 될 수 있었는지를 깨닫는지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어떻게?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성육신하심으로 그 성육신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어떤 사랑? 성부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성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의 구속으로 우리를 형제로 부르셨으며, 그 형제로 부르심이 나로 하여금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되었다 라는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내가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
이 이해가 기독교의 신앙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지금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부분을 다 지금 장악하고 있느냐, 얼마만큼 지배하고 있느냐, 거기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이 하나님 아버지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리스도인답게 만드는 매우 소중한 어, 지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배운, 무엇, 어떤 걸로 배웠다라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이해가 되세요? 뭐 물론 단순히 이웃을 사랑하는 것, 뭐 이웃을 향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하는 것, 그냥 단순히 그 자체로의 행위로 우리가 그냥 어, 이해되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왜냐하면 예배를 드리는 거 동일해요. 하나님의 사랑 없이 예배를 드리는 것과 하나님 사랑 없이 이웃을, 이웃을 향해 봉사하는 건 동일한 거예요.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향하여 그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 얼마나 잘 베풀고 있느냐에 대한 싸움인 거죠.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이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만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되심을 이해하고 있느냐, 그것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지표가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성자는 사랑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다는, 사랑이 얼마나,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사랑이라고 했을 때 사랑을 그냥 세상에, 그러니까 우리는 좀 많이 혼동하는 것 같아요. 세상의 가치의 어떤 사랑과 많이 혼동을 하시는데, 우리가 생각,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사랑이라는 건 어, 그냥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랑에 비견할 수 있는 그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고민하셔야 돼요. 왜 사랑을 자꾸 기독교가 이야기하고 있는지, 왜 우리에게 사랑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 사실을, 그런 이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배하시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